Here we go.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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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모분 안녕하세요. 네? 아유. 네. 눈이 안 보이냐고 다들.
파란을 하나로 해놨어?
어묵도 엄청나게 많이 갖고 왔어 지금.
음, 어묵도 엄청 많아.
부산 어묵?
어머,
와.
부산 이모, 부산 이모랑 이모부들 싸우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묵, 어묵 내 담당이었어.
아, 감사합니다.
네, 현지, 현지 어묵이잖아요.
잘 먹겠습니다.
거의.
와, 첵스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엄청 큰 거를 사다 주시고 돈가스 방망이도 사다 주시고 생크림빵도 사다 주셨습니다. 반찬을 엄청 싸다 주셨어요. 짜잔. 짜잔. 베버리힐즈로 한 시간이나 걸리네.
여기도 막 거의 뭐 오십이.
Oh my god. 아, 열심히 주무시는 이모님들.
어, 찍고 있어요, 지연이가. 뭐
미리 땡겨 씁시다.
그래요?
퇴직금으로 모두의 한턱 쏘시는 거예요, 이모부님?
여기 증거 이게 남기는 거예요,
그래요.
지금 지연이가 유튜브 찍는 거야, 이거.
유튜브 찍는 거야?
어, 증거 남기는 거예요.
그래. 그래, 증거 남겨.
<laughs> 갑시다.
저 차는 뭐야? 저 차.
그렇죠. 테슬라 사이버트럭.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요.
누가 다리, 다리 잡고 있으면 바로 찍는 거죠.
그게 아니라, 야, 다리 내려, 다리 내려, 다리 내려, 꺼지 마. 그래, 하나, 둘, 셋,
저희, 저희 어머님이 제일 적극적이에요. <laughs>
자, 디올, 디올, 디올 버버리. 자, 하나, 둘.
아니, 사자의 기준을 찍어줘야지. 사진, 사자가 있는데.
Say hi. Oh yeah, yeah. 자, 이곳이 버버리. 티파니의 뭐?
티파니에서 아침을.
티파니의 눈물?
티파니에서 아침을.
티파니에서 아침을.
저쪽이 저쪽 있어야.
그렇지.
지연이도 빨리 와, 이제. 지연이도 한번 같이 찍자. 빨리 와.
여자들 다 같이 한번.
야, 사진사 몇 명이에요? 와. 하나, 둘, 셋. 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액팅을 한번 해보실래요? 액팅? <laughs> 한번 봉 잡고 돌, 돌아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아니야, 그래도
저쪽에서도 찍어야 로데오 길이. 이쪽 봐주세요.
선글라스도 한번 써보시고.
우리 가족들이 놀러 오셨는데 구름이 하트입니다.
이 사람들은 왜?
와우.
오.
굉장히 어딨어?
헉, 너무 이쁘다.
야, 여자는 자신감이야.
완전 모델이네.
어, 이거, 이거 저렇게 찍어.
아버지 자신감인가요?
어.
저기는 모델이지.
지연이도 한번 봐봐.
여자는 팔알이 자신감이야.
아, 지연이는 충분히
그럼 남자는 뭐예요?
지연이도 가지고 있었구나.
남자는, 남자는 뭐 한 이십 퍼센트만 있어도 돼.
어, 지연이 있어.
<laughs>
지연이 유튜브 찍잖아요. 뭐 몰라요?
아, 그래요? 아, 그 아까 한 말이 그러면은
어, 이, 오야 이모부님 베버리힐즈 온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
<laughs> 어머니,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우리 현우 지연이 봐서 너무 좋아.
콩닥콩닥.
<laughs> 행복해.
지연이 너무 이뻐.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 저 뭐야?
네.
여기가 이제 Chinese Theater랑 극장이고 여기 밑에들이 다 이제 바닥에
음. 음, 어, 저기, 어,
여기 사람 엄청 많. 여기 이쪽 구경하면서 뭐 하나 보다.
여기 뭐 하나 보다. 어, 오늘 여기 막아뒀다.
맞네.
여기 뭐 한다.
어차피 어차피 저희 편해.
그러네.
아니, 여기 건너편에서 막 사진 찍고 막
야, 무슨 시상식 하나 본데?
어, 스파이더맨 지나간다.
<laughs> 개 나온대, 저 새끼.
<laughs> 스파이더맨이 몸이 되게 똥똥한데? 어, 돈 뺏겼다.
저기 막 돈 달라고 그러잖아.
지금 카드로 결제하려고 하는 보다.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카드도 받아?
그런가 봐요.
어?
요즘은 그것도 뱀모라고 해가지고 전 해야 되니까.
여기 문 열고 해.
두 사람 빠진 거야?
오, 너무 좋다 여기.
어, 어머니 안에 들어. 저 끝에, 끝에 주문하고 이거 할 테니까.
아니야, 들어가. 아이, 들어가.
아니, 아니 제가 찍, 찍.
아이, 그래도.
네, 주... 레몬향에서 주문. 네.
옷도 비슷해, 둘이서.
타바코 동제, 타바코 동제.
아, 봐봐. 옷도 둘이 비슷하게 입었어, 오늘.
눈에 눈. 어, 아까 보여준 거네.
하면 돼요.
있어 좀. 와우.
두 개야? 세 개야?
이거 하모 하모.
오, 진짜 맛있겠다. 와.
오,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우리 사진 하나만 찍어달라 그래봐, 전체적으로.
그래, 이거 나왔어. 우리 전체 다 먹어.
Jenny, can you take care of the picture for us?
이거 파운드 파스타 아니야?
아, 샐러드 맛.
이것도 내 주잖아. 먹어도. 아, 그쪽으로 먼저 들고. 이거 먹고.
치얼.
치얼. 아유, 우리 현우 때문에 진짜.
현우 가이드. 여행 가이드. 깃발을 사왔어야 되는데. 현우 투어.
역시 가이드는 문, 문현우 최고입니다.
<laughs> 문씨 가족, 강씨 가족, 이씨 가족, 육씨 가족.
우리 형수 선호를 꼭 보내고 싶다, 현우한테.
아니야, 현우야.
막내모가 멋쟁이가 됐다는 말만 지금 한
애들이 한 살, 두 살 나이 먹으니까 그 나이 먹어가는 게 보이잖아요.
음.
그게 좀 다른.
그러니까 나는 현우를 너무 어릴 때부터 내가 봐서 그런가 봐.
음,
스.
쉬었어.
쉬었어.
소리 안 여기 한 일 센티미터만 돌아가면 소리 나게끔 하라고 치지. 어? 현우 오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왜 너무 빨개졌는데?
아빠는 항상 빨개져, 임마.
너를 보는 순간 불덩어리가 됐어.
그러니까 왜 새삼스럽게 그래?
현우야 생일 축하해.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어, 이번 여행 이제 또 재밌게 다녀, 잘 다녀올게요, 저희. 네, 알겠습니다. 미국 이 일차.
오케이.
너무 푹 잤습니다. 저녁에 하이볼을 먹고
잘 주무셨습니까?
너무 그냥 꿀잠 잤습니다.
어제 몇 시 주무셨어요?
꿀잠.
저는 저녁에 잠 못 잤습니다.
너무 설레서 형부?
막내 이모분은 몇 시 주무셨는지 기억이 없으시다고 하시던데.
현우 올라가고 아빠 한 삼십 분?
삼십 분이 아니고 한 시간 있다 갔어요, 오빠.
뭐 차 안에서 뭐 대충 찍어도 되지 뭐.
아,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갖고.
아니 되게 재, 재밌게 노시는 소리가 들리던데 어떻게 아버님 얘기가 제일 많았거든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되신 거예요?
아, 아, 아 근데 그 자꾸 조그맣게 얘기를 하라 그래갖고.
총 갖고 온다고.
아니 총 쏜다고 그래서 옆집에서 우리 큰 소리도 못했어.
아니 미국에서 떠든다고 총 갖고 오면은 이거 너무 <laughs>
아니 벽 뚫고 나온다고 그래서 우리 무서워서.
내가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아 조용히 하라고. 아 근데
아니 아니, 현우가 올라가면서 조용히 하라 그랬어.
아 그래요? 근데 아버님 어제 그, 어, 이렇게 할 얘기가 뭐가 그렇게 많으셨어요?
음.
우리 내년에 놀러 가는 얘기.
어제 재밌게, 어, 어, 재밌게. 아, 놀러 가자.
아, 내년에 또 어디 여행
어, 어.
놀러 가자.
잡으셨어요?
어.
그러니까 사촌들이랑 다 맞춰서
이것만은 하지.
너, 너네도 같이 가자.
음.
어, 놀러를 가자.
어, 미안해, 너희들한테 얘기를 안
괌이나
우리
했네.
뭐 발리.
지연이 지연이한테 우리 형주 선호 선보이게.
네. 아, 어, 어.
예쁜 여자.
예쁜 여자보다 저 착한 여자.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어, 우리 지연이만큼만 하면 돼.
그러니까 지연이 그
아, 저요? <laughs> 아니,
지연이만한 애가 없다니까 쉽지 않으니까.
지연아, 한 두
여자
아니,
명을 찍어내면
동생들
<laughs>
어떨까? 두 명을?
어?
두 명이요?
이잖아.
쌍둥이요?
어.
아, 쌍둥이?
좀 다르, 다르게 생겼어, 쌍둥이는.
우리 형주 선호 쌍둥이야.
아니, 저보다 더 좋은 여자분을 만나시면 되죠.
아니야, 지연이면 딱 됐어. 한국 관광을 보내봐봐.
한국 관광? 아, 그게 더 어려울 것 같아요.
형주 선호.
형주 선호, 형주 선호가 플랜카드 들고서 인천공항에서 맞이해야지.
형주 선호 씨가 오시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한번 해보고 싶어.
저희 아침을 먹으러 갈 겁니다. 브런치. 미국 브런치.
네, 그러니까 브런치 기대돼.
해장 원하십니까? 해장?
해장? 아니야.
빵으로 해장하시는 건
아니,
그렇,
어떠세요?
해장 브런치가 있어?
아, 빵으로 괜찮아.
해장 프렌치로 이제 프렌치 토스트 먹는 거.
<laughs>
아,
어떻게 어머니 괜찮으신가요?
팬케이크랑.
음, 괜찮아. 미국 사람은 피자로 해장하잖아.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팬케이크로 해장하는
어.
팬케이크로 해장하면 되지.
아버님이 진정한 미국인이네요, 그러면?
어?
팬케이크 해장?
미국, 미국 사람이 피자로 해장한다니까.
어. 아, 난 피자 좋아.
<laughs>
어제 몇
브런치집 미미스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어, 사람이 엄청 많은 줄 알았더니 별로 없네요. 미국식 브런치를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내가 한번 물어볼게.
열정적인 저희 메뉴 공부 중.
이거 다
거의 거대한 거대한 이모부님 얼굴만한데요?
아니야, 그, 그, 그.
거의 라떼 대접이었네.
아니, 아니 국그릇인데.
내 거야?
얘가
아니 이모님 라떼 아트
아니야, 이거 내 거야. 언니 거 거기 있어.
너무 커.
손가락으로 잘
이거, 이거 라떼 아니고 스프인가요?
아니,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지. 어. 커피가 한국하고 다른데?
아, 거품을 잘했네.
지연이가 사진 잘 찍더라.
Thank you.
You're so welcome. Onion. I'll bring another one for that side.
Ah, okay.
Okay?
양파 맞네.
사진 찍다면 또 인상이 또 달라져 웃으면서.
먹자.
And then napkins.
Oh yes, please.
And I'll be back with cream and more coffee for everybody.
Perfect. Thank you.
Perfect. Thank you.
속이 풀리겠다.
자, 이거 양파.
이분 팁 많이 드려야겠다.
야, 근데 양이 이거만 먹으면 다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한번 휘적 휘적. 와.
근데 이러고서 네 개씩 나와요.
This is the two pancakes that come with the omelet.
치킨이랑 와플.
오케이. 오, 맛있겠다.
이, 이 친구.
여기서 한, 한 두 시간 먹고 가자.
Okay, a paper do for this side.
아침부터 이거
And a stuffed French toast on this side.
아니.
Okay?
거대한 미국상이 차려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이거 너무 좋아. 이거는 안 싸. 이거 리필 안 되냐고 물어봐.
그거 살 거예요, 살.
어우. 요술 램프 같은데? 알라딘.
휘핑크림이 굉장히 입에 맞으시는 부산 이모분이. <laughs> 다시 어떻게 어떻게 오더하셨다고요?
Two water cup?
Ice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 two ice water two cup 그래갖고 그랬더니 얼음을 주더라고.
어. 여기 바디랭귀지는 다 만국의 공통이죠.
어, 근데
자, 이제 조슈아 트리로 출발!
Let's go!
Let's go!
Go! 잠깐만, 여기 지연이 말 잘 들어.
자, let's go!
Let's go!
Here we go.
조슈아 트리에 도착했습니다.
가방 저거 여기다 놓을 수 있어.
저희는 히든 밸리에 왔고요. 여기에 트레킹을 잠깐 하고 갈 겁니다. 어, 여기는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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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적이.
아라비안 나이트.
<laughs> 자, 히든 밸리 트레킹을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찍고 싶은데 누군지는 모르겠어.
와, 엄청 멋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많이 찍어드리겠습니다. 오, 돌산인데 이렇게 계단을 잘 만들어놨네요. 계단을 잘 만들어놨습니다.
와, 저기도 멋있다.
나도 한번 올라갈까?
어, 올라가.
올라와. 위에 올라와.
나
비너스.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좋아.
비너스.
아니, 그러면 다리가 짧아 보여.
비너스.
저는 약간 좋아해.
네.
이모도 조심하셔야지.
이, 이모부님 신데렐라.
아니, 여기 한번 찍으셔야죠, 여기.
쫙 뻗어. 그렇지. 더 뻗어, 더. 더 위로. 날아간다.
조슈아트리.
아주 그냥 얌전하게.
지금 문성우 피디가 마음에 안 드십니다.
예. 예.
지금 사진 작가님 마시면 마음에 안 드세요.
하나.
자,
야, 아니 이러고 이렇게 하트 핸드폰 내려놓고 손을 이러고 이렇게.
아니, 뭐, 그런 거 뭐. 예, 좋아. 하나, 둘. 그냥 편안하게. 예.
어, 오케이. 어,
편안하게.
자,
야, 사진 찍으러 왔다.
문성욱 작가님의 direction이 떨어졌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더 좋은 사진이 포즈가 나왔군요.
아이뻐. 아이뻐. 아.
아, 좋습니다.
저 뒤에도 좀 찍어줘.
저희 부산 이모랑 이모부 여기.
저 뒤에 뒤로 찍어.
어, 부산 이모부는 또 혼자 멋지게 포즈를 취하고 계십니다.
이모부 한국 봐야지. 이거 봐요. 찍어 지연이.
하나, 저 밑에서 찍어줘.
아, direction을 주시는군요. 오케이.
하나.
어, 우리나라 뒷산이야.
우리, 우리 강씨 집안 중 귀염둥이.
그냥 똑바로, 똑바로 해, 그냥. 아, 그래, 그래.
<laughs>
그게, 그게 차라리 낫다. 오, 좋아, 좋아.
어, 문성욱 작가님이 최고의 작품을 만드셨습니다.
응, 어.
어디 한번 볼까요?
어, 멋있지.
어디 한번 봅시다.
멋있지.
어, 멋있다, 멋있다. 와.
현오빠한테 찍어줄까?
아니야. 괜찮, <laughs> 난 괜찮은 것 같아.
난 안 보여주고 둘이서 올려주고. <laughs> 언니 서봐.
와, 여기 보세요. 이야, 진짜 멋있다. 여기, 여기가 히든밸리가 왜 히든밸리인지 알려드릴게요. 짜자자. 엄청 멋있습니다. 와.
여기 원래 한 몇 박 며칠을 하고 와야 돼요.
어, 그래? 잠아 어디서 자?
네, 안녕! <laughs> 이것은 지금 화보를 찍기 위한 준비 중입니다.
이게 근접 사진 한 번씩.
오, 무지개! 와, 신기하다. 이렇게 두 개. 와.
야, 우리.
여기 오늘 투어 마음에 드십니까?
네. Very nice.
아,
아, 어머니는 어떠십니까?
오, 좋습니다.
아버님.
so good. Thank you.
오케이, 현우.
노구?
예.
현우, 현우.
예.
<laughs>
현오빠 노구?
갔다.
와, 어떻게, 와.
비행기 간다 저기.
오.
순이야 저기 비행기 간다.
비행기다! 아니, 이게 캡 락 바위거든요?
저 위에.
어떻게 근데 이, 이 돌이 여기 위에 올라가 있지? 너무 신기하다. 와.
와, 엄청 멋있네. Road trip 하는 우리.
부사님은 손 반대로 할 수 있어요?
야. 자, 저희 에어비앤비에 도착했습니다. 조슈아트리 에어비앤비. 자, 에어비앤비에 도착했습니다. 와, 좋다. Wow.
어, 너무 좋아.
Very good.
지연아, 짱이다.
Very good.
아, 좋다.
오.
어, 남자들이 다 들고 오세요. 어, 너무 잘 돼 있다.
와, 여기 수영장. 와. 자쿠지도 있고.
어, 장소 있어. 이거 번호키가 어떻게 찾았어?
최고?
음, 최고.
최고! 야, 자쿠지도.
이거 장작인데?
어, 너무 좋아. Wow. 물을 이제 데우면 되겠네. 어우, 차가워. 어우, 차가워. 자, 각 집 대표 나오세요. 각 집 대표.
야, 문현우 일로 와.
아니야, 지영이가 대표할 거야.
지금 아니 남자들 대표야, 오빠.
일로 와.
빨리 오빠. 오빠 이러면 이럴수록 지체돼.
야, 발로 할까?
얘, 얘 가위가 아예 없네.
앉아봐, 일단 가위바위보.
자, 자 이제 일 등이 방을 먼저 정하는 거예요.
발로 하자, 발로. 어.
꼴등은 그냥 남는 방 가지는 거고.
알았어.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일 등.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남자는 주먹이지.
아버지 꼴등.
아, 진짜.
아버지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아, 일 등. 자, 가위바위보. 이 등. <laughs> 자, 이모부님부터 고르세요, 빨리.
이거 하라 그랬잖아.
아니 가위 방을 봐야지.
자, 방을 보시고. 여기가 제일 안방인 것 같긴 해요. 미국 마켓에 잠깐 왔습니다. 어, 마시멜로 할 거 마시멜로도 사고, 그리고 얼음이랑 뭐 와인 같은 거 사려고 했는, 왔는데 마시멜로가 어디 있을까요? 장작도 사고 마시멜로, 그리고 파인애플도 먹고, 그리고 고구마도 사고 옥수수도 사고. 한 이모부님과 막내 이모부님이 만든 김치찌개. 와, 비주얼 보십시오. 우리 아버님이 만드신.
야, 이거 나 너무 잘하지 않냐?
와, 우와, 아버님.
어, 나 그지?
우와, unbelievable.
오,
와, 아버님 짱. 와, 진짜 맛있겠다. 와, 그러니까 지금 바로 와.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야, 고기 진짜 맛있다.
음.
야, 내가 먹어본 적 최고다.
응, 어, 입에 살살 녹네.
<laughs> 아니 진짜 친구들 오면은 맨날 이거 먹거든요.
뭐?
애들이 진짜 맛있대요.
음.
됐다. 다 먹읍시다. 와, 우리 진수성찬입니다.
이런 이런 만찬이 어딨어?
우와.
다 아저씨 하나씩 들고 먹으면 돼.
고맙습니다.
이 오늘의 일용할 양식을 우리 막내 이모부님, 그리고 부산 이모부님, 우리 아버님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응. 어.
잘 먹고 있습니다. 박수.
다들 고생했어요. 형부 너무
채워주시나요?
아버지가 한마디 해주시죠.
아니 오야 오야 오야분이 오야님이 하셔야지 오야.
돌아가면서 한 번씩. 오야봉부터.
아닌데?
그거 이거 오래 들고 있어야 돼.
아이, 짧게 그냥 그냥 브라보.
브라보.
My life.
아니 막내 이모부님 그거 그냥 생으로 드시면 어떡해요?
고프로 찍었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 못 찍었어. 아, 못 찍었어.
막내 이모님 난생 처음 마시멜로 처음 먹방.
아, 아 근데 막내 이모부님 아까 드시고 어 맛이 좀 이상한데 이러시지 않으셨어요? 좀 이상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생으로 먹으니까?
아니 생으로 먹으면 어때?
맛있어 맛있는데 그냥
더 구워야 돼.
말랑말랑하게 구워야지 돼.
아니 더 말랑해야 된다니까요.
아니 이거 태워야 된다니까.
말랑말랑.
태워야 맛있다니까.
여기 불 없네. 이쪽으로 저기 할할 할 더 더. 어.
여기.
어, 그치.
불하고 만나야 돼 얘가.
잘 돌려. 옳지 옳지 더.
불을 만나야 되는구나. 불 같은 성격인가 보다.
불을 이렇게 딱 하시고 그 껍데기 쪽을 드셔보세요. 그럼 그게 맛있어. 겉쪽이 맛있어요.
더 더 더.
여기 달라붙었는데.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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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셔보세요. 지금 드셔보세요.
아니야 지금 됐어.
지금 먹어봐 이제.
지금 드세요.
자 오케이.
뜨거울 거야 뜨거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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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음, 아까하고 맛이 틀리네.
<laughs> 아까랑 맛이 틀리죠? 식감이 다르죠? 이거 누구 드신다?
너무 엄청 달아요. 달아요.
어.
각자 다 구워서 먹기.
입에 들어가니까
자기가 자기가 구워 먹어요.
아버지도?
근데 왜 저쪽은 불이 안 붙어?
그 되게 신, 지금 보이시죠? 엄청 신중하게 구, 구우시는.
마시멜로 이야기라는.
아니 그거 왜 불이 안 붙어?
아니 캠핑 가면 항상 이거
어.
가위 너무
그래요. 나는 이게 뭔 맛인가 되게 궁금했어.
한 번도 안 처음 먹어요.
여기 부산에 부산 형부가 굽고 있어 유서방 주려고.
아니, 내, 내가 이거 굽고 있다니까 지금. 야 기똥차게 굽는다. 와.
이야, 이거 전문가님 오셨다.
거의 거의 훈 훈연 훈연인데 훈제인데요.
음 맛있다.
이렇게 먹는 게
어, 진짜 맛있어.
그래서 이거 막
아 이래서 구워 먹는구나.
이거는 그냥 경험 경험이죠.
딱 넣.
와,
저거 뚜껑 안 닫아도 되겠다.
안 닫아야 돼.
와우.
경찰 오는 거 아니에요? 불났다고?
찌글지?
양념 먼저.
지금부터는 지금부터는 막내 이모님의 특급 떡볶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손님과 막내 이모에서 가져오신 리얼 고춧가루를
지연이 많이 먹어.
적당히.
그때 깨우고 깨워주고 나와야 돼.
엄청 기다려야 돼요. 와, 보일링 크랩에 왔습니다.
아, 다리 필 수 있겠다 이제.
야, 진짜 우리
일단 트렁크 거 빼고 뒷자리 거는 다, 다 들고서 지금 일단 내려주세요.
고생했어.
우리 주연이 너무 고생했어.
아니, 우리가 먼저 내리는 게 안 낫나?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우와, 진짜 이거는.
다 커, 다 커.
내가 씻으려더니 이모부님이 씻으신대.
아니, 아니, 밑에 까면 돼요.
음, 음, 예.
이거 밑에 깐 다음에 필요 없어요. 그냥 열어, 열어만 두면은 이렇게 다 있으니까.
어.
오케이. 나도 국물 흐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넣고 주세요.
오케이.
음, 비싼 거야.
언니 먹어.
비싼 건데?
아니 여기 아직 두 분 밥 드시는데 <laughs> 지금 지금
지금
야, 지현아, 내가, 내가
아들하고 어머님이
모자 쓰레기다니야.
평소에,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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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드신 것 같은데.
아, 내가 평소에, 야, 지현아, 평소에 한 명도 힘든데, 이거 두 명이 있네.
빨리 먹어. 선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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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몇, 얼, 얼마나 들여서 몇 분이 오신 거예요, 오늘?
그러니까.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대박이다.
오. 이건 진짜 돈가스 장인분이 해주시는
어.
일식 돈가스.
일식 돈가스.
스시야.
와.
내일 저기 일찍 하면 우리 또 사오면 귀찮아.
이건 완전
이거 사는 게 나아. 옥돈이야.
가루를 사오셨어요.
빵가루 사, 빵가루.
진짜 맛있. 아니 진짜 맛있어. 원래는 그렇게 오리지널.
이것은 장조림입니다. 와, 밤새 이모님들과 이모부님들이 어머님과 대용량 장조림을 만들어주셨습니다. 보시면 거의 한 삼 년을 먹을 것 같은. 감사합니다.